마블 캐릭터 캡틴 아메리카 복장을 하고 주한 중국 대사관과 경찰서 난입을 시도한 혐의로 재판을 받는 40대 남성이 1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12다 한독 구창규 판사는 건조물 침입 미수, 공용물건 손상, 모욕 및 사문서 위조 등 혐의로 구속 기소된 A 40대 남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다. 어씨는 캡틴 아메리카 복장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 시위 현장을 찾았던 인물로 지난 2월 14일 서울 중구 명동 주한중국 대사관 난입을 시도하다 건조물 침입 미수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또 지난 2월 20일 서울 남대문 경찰서에서 자신을 빨리 조사해달라며 남대문서 출입게이트 유리를 깨고 내부로 진입하려 한 혐의도 받았다. 어씨는 대사관과 경찰서 난입 시도 과정에서 경찰관에게 욕설을 하고 가짜 미군 신분증을 만들어 제시한 것으로 조사됐다. 검찰은 지난 3월 17일 어씨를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다. 지난달 열린 첫 공판에서 어씨 측은 혐의를 모두 인정했다. 어씨의 변호인은 대사관 진입을 시도한 것은 정치적 메시지를 퍼포먼스 형식으로 전달할 의도였지 파손이나 인적 피해를 발생시킬 목적은 아니었다고 주장했다. 또 피고인은 이번 사건 이후 진심으로 후회하고 반성해 재범 가능성이 낮다면서 구치소에서 2개월 구속 수감돼 잘못을 처절하게 반성하고 후회하는 시간을 가졌고 모범적 수용생활을 한 점 등을 참작해달라고 말했다. 어씨도 최후 진술을 통해 제가 지어왔던 모든 죄를 지금 다 인정하고 피해받은 모든 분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다며 사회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잘 녹아 들어갈 수 있도록 선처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했다. 검찰은 어씨에게 징역 3년을 구형했다. 검찰은 피고인은 외국 대사관을 침입하려 하고 공공기관인 경찰서에서 사용하는 물건을 부당한 이유로 파손하는 등 범죄가 중대하다고 지적했다. 또 이후 확인된 사문서 위조 등에 비춰보더라도 범행이 결코 가볍지 않은 점, 허위 주장을 반복해 수사에 혼선을 주는 등 태도에 비추어 범행을 진지하게 반성하는 것으로 보기 어렵다고 덧붙였다.